경기장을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첼시와 토트넘의 대결 함께 하시죠.
Happy birthday to the coolest football player, Mo Jeffries. Happy birthday from all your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 스탬퍼드 브릿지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임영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첼시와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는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출전 전부터 이 선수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과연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요?
네, 골 기록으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 상대 입장에서는 가장 예의주시하고 있는 선수일 텐데요. 조금이라도 공간을 내주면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첼시의 오늘 경기 선발 명단입니다.
네, 공격적인 사 오 일 포메이션입니다. 공격과 수비 사이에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다섯 명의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관건이겠죠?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토트넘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역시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지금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 삼 삼 형태의 가장 큰 핵심은 측면 공격수거든요. 아, 측면 공격수가 어떻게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고 침투에 나설 것인지 존재감이 기대가 됩니다.
The pitch. Enjoy the game.
토트넘 홋스퍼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치 그레이, 미키 반더벤, 손흥민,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손흥민, 손흥민 있어요. 골! 이른 시간에 오프닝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아, 상대 진영을 홀로 휘젓고 다녔거든요. 마무리도 직접 해냈습니다. 이 정도면 원맨쇼라고 볼 수 있겠죠.
Goal for Spurs, number seven, Son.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첼시입니다. 엔소 페르난데스, 제이든 산초. 자, 파이널 서드에서 계속되는 패스 플레이. 니콜라 잭슨. 슛! 아, 슈팅은 아낄 필요 없는데요. 자, 위협적인 슈팅이었는데요. 아, 골문으로 들어가지 않네요.
네, 때려볼 만한 상황이었거든요. 공간이 생기면 계속 도전해야죠.
도미닉 솔랑키. 어, 드리블 좋은데요. 발기술 좋아요. 골을 내주지 않습니다. 자, 패스하고 갑니다. 박스 안으로 크로스. 아, 아직 위험합니다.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파머. 첼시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공격으로 기회. 좋은 수비 보였습니다. 공이 터치라인 벗어나면서 토트넘의 스로인. 크로스 기회. 어, 박스 안까지 못 넘겼어요. 다시 좀 집중해야겠습니다. 자, 토트넘 전방으로 전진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을 잘 지켜내는 멋진 수비입니다.
제이든 산초, 엔소 페르난데스. 자, 턴오버예요. 토트넘의 공격 차례. 제드 스펜스. 손흥민이 건넨 공 막히고 말았습니다. 콜 파머, 제이든 산초. 아, 가로챕니다. 자, 만들어야죠. 기회 왔습니다. 대담하게 막아내네요. 지금 태클 위험했는데요. 자, 압박 상황 속에서 이걸 벗겨낼 수 있을지요. 자, 공격적인 운영이 필요한데요. 수비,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토트넘 어드밴티지. 아, 파울로 저지합니다. 박스 바깥쪽인데요. 위협 지역이기 때문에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치즈가 나옵니다.
아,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이번 치즈는 굉장히 뼈아프네요.
크리스티안 로메로, 우도기, 데스티니 우도기. 자, 손흥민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벤투넨 넘겨주는데요. 걸렸어요. 아, 골키퍼 날카로운 슈팅을 막아냅니다. 손흥민, 도미닉 솔랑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있어요. 솔랑키! 가로막힙니다. 들어갔어요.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키퍼의 선방에도 불구하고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멋진 리바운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 다시 보면요. 골키퍼가 첫 번째 장면을 멋지게 막아냈지만 세컨 볼을 내줬거든요. 선방이 무색해지는 실점입니다.
Goal for Spurs, number seven, Son.
두 골 차로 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합니다. 카이세도, 리스 제임스. 타이밍 좋았는데요. 크리스티안 로메로, 벤탄쿠르, 엔소, 리스 제임스, 콜 파머, 페드로 네투. 자, 계속 들어가나요? 자, 공을 넘겨주고 합니다. 도미닉 솔랑키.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자, 좋은 움직임. 이거는 가야죠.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Tottenham Hotspur goal, number nineteen, Dominic Solanke.
네, 스탬퍼드 브릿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소니, 손흥민 오늘 정말 좋은데요. 상대팀 선수들이 골치 아파하고 있습니다.
네, 어, 수비에게는 이 선수 공포 그 자체죠. 자, 지금 흐름이 지속된다면 더 많은 골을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토트넘의 킥오프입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손흥민 있어요. 골! 이른 시간에 오프닝 골을 만들어냅니다. 니콜라 잭슨 슛! 아, 슈팅을 아낄 필요는 없는데요. 자, 위협적인 슈팅이었는데요. 아, 골문으로 들어가지 않네요.
네, 때려볼 만한 상황.
자, 골키퍼가 볼을 내주지 않습니다.
토트넘 어드밴티지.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있어요. 솔랑키. 그대로 막힙니다. 그대로 막힙니다. 골키퍼 이걸 막아냅니다. 들어갔어요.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키퍼의 선방에도 불구하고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자, 킥오프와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전반전 이후의 휴식 시간이 첼시에게 어떤 효과가 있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미키 반더벤, 아치 그레이. 자, 첼시가 지금 공격합니다. 엔소, 콜 파머, 페드로 네투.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제드 스펜스, 페드로 네투, 모이세스 카이세도, 엔소 페르난데스. 좋은 수비 보였습니다. 손흥민, 파머, 제드 스펜스, 벤탄쿠르, 쿨루셉스키, 로드리고 벤탄쿠르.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산초, 콜파머 끊어냈죠? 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첼시의 프리킥으로 이어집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도 이에이티비를 통해 중계해드릴 예정인데요. 첼시와 브렌트퍼드의 매치업입니다. 아, 멋진 패스! 모이세스 카이세도. 첼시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페널티 박스 바로 근처에서 반칙입니다. 자, 카드가 나올까요? 주심이 옐로 카드를 꺼내듭니다.
네, 선수도 벤치로 지금 예상을 좀 한 것 같죠?
엔소 페르난데스. 자, 첼시의 코너킥이죠. 공격수들 몰려있는 쪽인데요. 박스 안쪽을 그대로 비워냅니다. 수비수들 집중력 좋은데요.
Can the owner of the red convertible, registration S M U G one eight two vehicle immediately?
기회입니다. 기회입니다. 열립니다. 아직 위험한데요.
Thank you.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일 대일 상황이었거든요. 아, 여기서의 멋진 슈팅으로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nineteen, Dominic Solanke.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사 대 영. 페르난데스. 마머. 아, 지금 다른 경기에서 페널티킥이 선언됐다는 소식이 있어요. 자, 어떻게 됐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레스터 시티가 페널티킥을 얻었는데요. 키퍼의 타이밍을 뺏으려다 오히려 방향을 읽히고 말았습니다. 이것으로 스코어는 여전히 이 대 이인 가운데 경기 시간은 육십팔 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집중해야죠. 들어갑니다. 한 골 따라잡습니다. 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귀중한 만회골이 터졌습니다.
자, 여기서 스루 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이때 아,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사 대 일이 됩니다. 쿨루셉스키. 자, 여기서 멋진 태클로 끊어내네요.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칙이 아닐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오늘 주심의 성향이 좀 관대한 편이죠.
미키 반더벤. 누구를 본 걸까요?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자, 박스 근처에서의 프리킥인데요. 자, 터치라인에 교체 선수가 서 있습니다. 슛! 하하! 먼 거리에서 직접 슈팅으로 연결해봤는데요.
네, 골키퍼도 바로 슈팅이 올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빗나갔어요.
엔소 페르난데스. 달립니다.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아, 슈퍼 세이브로 득점을 저지합니다.
와, 오늘 경기 최고 변수는 결국 선방인데 골키퍼의 선방 아주 돋보이죠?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짧게 내줍니다. 크로스 박스 안쪽으로. 이거 뚫렸으면 위험했거든요. 잘 걷어냈습니다. 엔소. 침착하게 키퍼 좋은 튀기. 자, 주심이 어드밴티지로 진행했었는데요.
네, 이제 상황이 끝났기 때문에 그 반칙을 소급 적용해서 경고가 나오는 거죠.
자, 첼시 감독 선수를 바꿔줍니다. 자, 패스하고 갑니다. 어떤 포스트 보고 올렸습니다. 키퍼 선방. 자, 세컨 볼. 머리에 맞히는 데까지 성공했는데요. 아깝습니다. 네, 오늘 공격이 잘 풀리지 않는 모습인데요. 본인 스스로도 답답함을 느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팀이 끌려다니는데 상당한 책임이 있는 모습이죠. 아, 지금 위험 지역에서 볼터치도 잘 못 가져가고요. 계속 무기력합니다.
쿨루셉스키, 쿨루셉스키, 로드리고 벤탄쿠르. 이거는 가야죠. 아, 이런 게 바로 멋진 골키핑이죠. 아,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수비라인보다 앞서 있었죠. 박스 안에서는 수비라인을 잘 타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때릴 수 있을까요? 자, 있어요. 자, 가장자리 때리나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스코어상 한 골을 만회합니다. 자, 시간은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골 장면 다시 보시죠. 골키퍼가 수적으로 완전히 열세였기 때문에 이걸 막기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오늘 골이 많이 터지는데요. 사 대 이입니다. 손흥민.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제대로 찔렀습니다. 골! 득점골을 터뜨립니다. 아, 경기 막판까지 추격이 이어집니다. 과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한 골이면 동점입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이어서 정교한 감아차기까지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또다시 킥오프인데요. 사 대 삼 정말 재미있는 경기입니다. 데드 스펜스. 자, 한 골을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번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좋은 위치에서 잡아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승점 삼 점을 챙겨갑니다.
네, 마지막까지 리드를 지켰어요. 한 점 차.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귀중한 승점을 가져옵니다.
아, 손흥민의 플레이는 언제 봐도 환상적입니다. 오늘 경기 자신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네, 오늘 움직임이 매우 가벼워 보였습니다. 상대 수비를 따돌리고 두 골을 뽑아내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어요.
손흥민 있어요. 골! 이른 시간에 오프닝 골을 만들어냅니다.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있어요. 솔랑키! 그대로 막힙니다. 그대로 막힙니다. 골키퍼 이걸 막아냅니다. 들어갔어요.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키퍼의 선방에도 불구하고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기회입니다. 기회입니다. 열립니다. 아직 위험한데요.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 집중해야죠. 들어갑니다. 한 골 따라잡습니다. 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귀중한 만회골이 터졌습니다. 달립니다. 아, 슈퍼세이브로 득점을 저지합니다.
야, 오늘 경기 최고 변수는 결국 선방인데 골키퍼의 선방.
이거 때릴 수 있을까요? 자, 있어요. 자, 박스 가장자리 때리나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스코어상 한 골을 만회합니다. 자, 시간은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만 골! 득점포를 터뜨립니다.